트. 아, 아?
Are you ready?
연습 수구리 투나 마루로 게임 이해 플레이.
수구리 투.
수구리 투. 국민을 위해 다시 한번. 그러면서 봅슬레이를 왜 고속도로에서 타는 거지?
전 뭐 상관없는데 퀘스트를 깨던 이제.
오마이 와다리다.
올해도 낙하노래.
야, 파세 스킨 나왔다. 와, 예쁘다 씨발.
그거 아세요? 그건 신임 못 얻어요.
아니야, 패키지일 거야.
아! 랜덤 두 번!
오케이. 아이.
좋았어! 그냥 해. 해, 해, 해. 니 좋아하는데 다 해, 그냥. 해!
어, 얘 나왔네?
하라고! 해!
아, 진정해. 나 처음 걸려보는 것 같네. 처음 해봐, 이 새끼. 잠깐만, 나 덱을 다시 짜야 돼.
<clears throat> 어차피 이번엔 노나미랑 상관없는 녀석이라.
아, 참, 익스텐션. 카, 비콘이 제일 좋아하는 익스텐션. 세 개 넣어야지.
하나밖에 못 넣어요, 그거.
세 개 넣을 수 있는데?
에? 그랬나? 뭐 하나밖에 못 넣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세 개 넣을 수 있는데? 내가 넣었잖아!
봐봐요, 봐봐. 보여줘봐, 보여줘봐. 증거돼.
기다려. 오비에스 켜야담. 뚜른 뚜른 뚜른. 와, 레벨 오십네. 와, 고였다 고였어. 저게 사람이냐? 네, 사람이에요.
그니까요. 저, 응? 아니, 그니까 빨리 보여줘봐요, 화면 공유.
아, 기다려봐, 씨발로마.
켜봐.
아, 미, 미안, 미안.
아, 게임 상처받아서 안 할 거야.
아, 애, 애새끼 저, 아이씨. 자, 봐. 됐, 됐냐? 익스텐션 세 장 넣었잖아.
보물초피, 씨. 익스텐션이 없잖아!
여기 있잖아.
야! 진짜. 아, 익스텐션?
야, 죽을래?
아, 잘못, 아, 나 extend로 집었어요. 잘못 들었어.
아, 죽을래!
<laughs> Extend랑 잘못 들을 수도 있지.
나 이 캐릭터 처음 해본데 얘 뭐냐? 어, 나 오토마타야.
리오. 걔 이거 함, 얘 그냥 걔예요. 장판맨, 장판맨.
나 피꾼 저거 왜 저러냐? 집 고였다 고였어. 가마솥에 놓잖아.
음.
자, 투비가 나가신다.
노나맨 아닌데?
누나네 빠른데?
카펠인데?
리얼로. 이즈보비야 나바누바비 데아비
봐봐요. 맞아. 카펠은 저 노래지. 아이고, 잘 부른다. 더 불러.
유보베
더 불러! 잘! 아유, 잘 부른다.
기분 좋아.
<laughs>
롯데.
엠파이어 회식 가본 적도 없잖아.
어디야
그러니 아까 마이, 아. 더 크게. 아유, 잘 부른다.
카제병
뭐라고? 너 두루와. 너 죽을 줄 알아.
카제 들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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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박
미친놈.
죽음을 준비하라. 나는 다시 돌아올 것이다. 난 어?
그니까요. 많이 아픈가 봐. 힘들어해.
님 씻는 거랑 내가 나오는 거랑 뭔 상관이야? 알았어, 가.
술 먹은 건 누랭님이잖아.
내가 많이 아프다니. 아, 어.
하긴 많이 아프시죠, 눈이.
수술하면 돼. 아니, 수술이야.
수술이 그 말만 쉽지 말이야.
수술 같지 않아.
마, 수술 쉬운 줄 아나.
수술이야, 시술.
수술 어렵다.
십 분도 안 걸려, 십 분도.
십 분도 안 걸리긴, 어? 그, 그러다가 운 없어서 실명하기나 해봐.
아니, 내, 내 걱정하지 마.
어떻게 되겠어?
부담스러워.
알았어요. 야, 이 멍청한 놈아. 너 눈 병신이지? 깔깔깔깔.
너무 좀 심했다.
걱정하지 말라면서요. 그러니까 욕해야지.
너무했다. 욕은 좀 너무했다.
싫어, 욕할 거임.
<laughs>
지는 나 욕 한 번도 안 했다는 듯이 말하네? 어?
아니, 그게, 그게 아니라.
어, 신님이 저 욕한 적이 더 많거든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 갑자기 피해자 코스프레 하시네?
아니.
아, 빡쳐. 너 죽을 줄 알아. 괜찮아요.
저리 가요.
저기까지 가려면 지금 나랑 반대 방향인데 어떻게 저기까지 가? 좀 걸리지.
해피! 오!
자, 일단 예고장 날린 거예요. 곧이라고 했어, 곧.
얘 왜 큐코 같은 거 아니야?
랜덤 돌렸잖아요.
아, 참 그랬지? 큐코 같은 새끼. 야, 근데 내가 누굴 죽인 적이 있냐? 이 이승위는 뭐니?
응?
백트랙이야? 뭐? 내가 뭐 죽였어?
죽였잖아요. 로봇.
아, 뭐 헷갈릴 수도 있지.
에휴.
살다 보면 자기 나이도 까먹는 사람도 있는데 뭐 어때?
그건 좀 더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날 까먹으면 어떡해요?
누랭님 까먹잖아.
응? 그랬어요?
사실 나도 내 나이 좀 가물가물해 벌써. 가끔 내가 스물, 스물세 살.
우리 신님 몇 살? 아이고, 잘했어요.
저번에 까먹다 하지 않았나? 그렇게 들은 것 같은데. 아니, 나 진짜 그렇게 들었어.
<laughs> 사방에 저기.
저번에 자, 저번에 자기 나이 까먹는다고 막 저번에 나 뭐라 뭐라 했지 않았어? 그때 들었는데.
그러, 안 그랬다는데요?
그랬, 그랬는데? 아, 몰라.
괜찮아요. 그때도 누랭이 술 먹어가지고 기억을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본인이 안 그랬다는데 안 그랬냐? 아니야, 그때 정, 정상, 아니, 정상인데. 정상, 아니, 뭐라 해야 되지? 술 안 먹었었어.
그래요? 네, 왜 그러신가요?
나 사,
히히.
빨리, 빨리 돌려야 돼.
오지 마세요.
존나 세게 쫓아오네.
어허, 오지 마. 어허.
일.
아, 오지 마!
카드가 안 보여.
카스! 봤냐? 이게 내 큰 그림이다.
아, 그냥 운 좋은 거 아니니?
아니요, 이거 제가 사실 큰 그림 낸 거예요. 어?
내일 나온다, 이제.
니게로, 다용.
야, 걸로 가면 어떡해.
괜찮아요, 괜찮아. 어디로 가도 쫓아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야, 저게, 어? 텔레포트일지 어떻게 알아? 무작위로 이동한다. 그걸지 어떻게 알아?
아니, 그러니까 이쪽으로 왔지. 안 밟음, 수고. 수고, 미음.
에이, 재미없어.
재미없으라고 한 거예요.
Good.
아, 누랭이 알아서 밟으시네.
난 돌아올 것이다.
응? 응? 어, 응? 응? 내 재밌는 거 드렸네. <laughs> 드렸네.
줬어, 진짜로.
진짜 좋네.
줘버렸네?
아, 됐다.
아이고.
아이,
좋네, 진짜.
진짜로, 진짜로 주셔버리네.
줘버렸네. 뭐 주냐.
주워버리셨네. 어? 왜 내 뒤에 폭탄 있는 거지? 이건 무엇을, 무엇을 암시하는가?
저거 딱, 아, 뭐야. 너 안 터져있네, 니 턴 때.
뭐다요? 깔깔.
왜 자꾸, 자꾸, 자꾸 자기 수면을 깎는 거지, 쟤는?
일단 누랭이한테 중단 의미는 없어. 깐두?
나 진짜 죽일 생각 없었는데. 쫄았어요?
네.
왜 누랭이 나쁜 사람 만들어, 너?
그니까 말이야. 와, 진짜.
맞잖아!
아,
맞잖아!
와, 개너무했다.
나쁜 사람
얘 너무했다, 이거.
<laughs> 지금.
맞잖아!
<laughs> 뒤끝에 쳐라간다.
야! 왜 니가!
이,
에이씨.
이, 서로 이만 손해.
어? 괜찮아요.
이, 다 이야.
괜찮. 괜찮. 우리 센파이 주머니에 뭐가 있을까?
뭐 있었냐?
<laughs>
뭔지 알 것 같다.
아, 어흠.
이게 바로 e스포츠한 거군. 좋아! 이대로 달린다! 야, 분하냐? 나 이렇게 좋은 거 가져간다? 에휴, 이렇게 좋은 걸 뺏겨버리고 말이야. 음.
엥?
어?
아, 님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길래 대신 써드렸습니다.
아.
저 그만 좀 넘어, 쓰레기야.
아, 갑분싸.
아니.
아이고, 힘을 되찾으러 오셨네.
힘을 대차 들어가 버렸네. 카페가 저렇게 족밥이었나? 어.
아니야, 집.
하다세!
음.
님들 좀 긴장감이 없길래 긴장감을 좀 높여드렸습니다. 어, 저기 가기 싫어. 죽어라.
못 죽여요. 걔, 하, 걔 장판 캐릭이라니까. 몇 번을 말해.
이거 장판이었어?
네, 걔 장판 써야 돼.
초라 기야 하우장을
뭐야, 쫄았냐? 예, 음. 뒤로 빼는 거 보소.
쟤는 신용을 깎는 거지 쟤는?
쫄았네. 그딴 거 모르면 없음. 아까 썼잖아요.
열받았네.
응, 안 아파.
열받았네.
하!
오.
뭔 소리야, 나 그런 거 안 가져갔어.
오.
아니거든. 야, 니 하이퍼 가져갔는데 뭔 소림?
리얼. 와, 닌데, 와, 개너무했다.
아, 진짜.
하이.
눈치가 없어요. 음. 저희가 이제 <laughs> 와, 저 원턴 내시네.
으악!
아, 맛있다.
먹을 것도 없잖아.
다 맛있게 먹었어.
아니, 뭐 어떻게 일 딱 떠버리네.
그니까, 그게 왜 일 위 떨지? 아니, 왜 자꾸 친구랑 싸워요?
딱 이렇게 운이 없네.
<laughs>
친구 아니잖아.
이스케이프는 힘을 되찾으러 왔습니다.
반대 아니야? 가라!
왜 그래요? 그, 구, 어, 카페리 이스케 요시 그라운드 시작하고 죽이잖아.
요시, 그란도시,
그란도 시즌.
뻥.
프리즈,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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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이자도 부실.
위자드?
어떻게 할게.
하! 이딴 것쯤이야, 뭐. 야, 덤벼. 하! 아프지롱.
라코 피 이짜리가 말했습니다. 어?
아, 참, 여기까지 올 사람도 없어요.
터지겠... 설마 이거 터지겠어?
터져요.
안 터졌네, 다행이다.
봐봐, 여기까지 아무도 못 온다니까?
다들, 다들 이렇게 보스를 좋아해.
그 누구도 나에게 올 수 없다. 아하.
다 보스만.
아니, 이 때문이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다음,
<laughs>
다음 보스 누가 잡는가? 보스 잡기 시작!
어, 님이 잡겠네?
너네.
내가 잡네? 내가 잡네? 히히. 어? 어? <laughs> 야!
죽음을 준비하라.
세야! 으샤!
<laughs> 대샤 씨발.
미친, 이걸 못 잡아!
쯔쯔쯔.
게임이냐?
네, 게임이다. 오.
음,
아, 진짜. 아, 짜증나. 와, 이게 게임이야?
일 나온다. 이나 일 나온다. 내 미래.
삼, 삼, 삼.
노노노 일, 이.
이, 이!
이, 삼!
이!
어? <laughs> 삼!
삼, 삼 전의 숫자는 이!
뭐지 저거 죽어달라는 건가?
어, 죽여드릴까요?
어.
오, 누룽이 먹을 수 있겠다.
아, 내 건데.
과연? 오, 먹었다.
빠시야!
오래번호!
아.
오래번호가! 삼!
삼!
가면라이더 되기 위해서는 엄청난 돈,
또 왔다!
뭐야, 왜 또 있어?
그, 저, 데우스 마, 데우스 엑스 마키나 때문에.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 날라오는 공, 공에 써져 있는 숫자도 읽을 수 있자, 읽을 수 알아야지. 삼!
삼, 사.
삼! 놈은 달린다. 뭐야, 보스 또 나온 거야?
응.
네.
이 때문이잖아! <laughs>
아, 나 때문이야?
강제 발동시켜놓고 다시 부활시켰어.
니가 했잖아!
그런가? 기억이 잘 안 나네.
와.
제가 과거에는 연연하지 않는 남자라.
쓰레기 새끼.
그러니까 여, 그러니까 여친이 없지.
아.
희은.
아, 됐다.
야, 우냐? 에이.
싸워. <laughs>
바카에.
제 전화번호가 안 남아 또.
아니, 여친이 없다는 소리에 좀 충격 먹고 울고 왔어.
<laughs> 야, 우냐? 야, 야, 우냐?
그렇게 직설적으로 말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괜찮아요. 뭐 이렇게 당하는 것도 한두 번도 아니고.
괜찮아, 개새끼야. 죽일래?
한두 번도 아니고 왜 그래요? 익숙하잖아.
난 날 욕하는 건 상관없는데, 씨발, 지금, 어, 내 여자친구 갖고, 어, 있을지도 모르는 미래 여자친구. 아, 씨발, 좀 죽이라고!
수고비음!
<laughs> 직업이 <laughs> 있을지도 몰랐다. 일단 이건 신님의 목숨이 아닐까요? 아, 저 이제 곧 터진다.
아니, 터지면 좋아요, 좋죠.
풀피 쳐주잖아, 이 개새끼야. 왜 이렇게 입에서 욕만 나오지? 이게 다 카드 때문이야. 왜 괜히 여친 없다? 왜 이렇게 부활을 잘하냐고! 진짜 저 폼보 싫다고. 저 터진 것 같단 말이야.
아, 도망가야겠다. 수고. <laughs>
와, 저걸로 도망가는 것 봐. 와, 사실 보스킬 하시려고요? 와, 미친.
수고.
어, 누린이 끝나기 일보 직전은 아니잖아. 끝나기 시거려가잖아. 그럼 여기로 물려야 되지.
이 새끼야.
어?
안녕.
감히 그걸 써?
Hello.
감히 그걸 써?
저랑 상관없는 일입니다만.
저도 잘 모르겠는 일인데 저는.
아.
저랑 상관이 없는 일이다만.
아니, 저는 왜, 저는 왜 때리시는
<laughs>
아, 아!
거죠?
어?
왜 이게 뜨지?
어? 뭐지?
망창. 일로와.
왜 절로 갔지?
저게 되네?
어?
어? <laughs>
치, 멍청한 자식. 결국 저 녀석의 수하가 된 거야, 이 멍청한 놈아. 아!
우덜, 우덜식 비법.
저게 되네, 근데.
저는,
개신기하다.
나 왜 살았어?
되잖아요.
나 왜 살았어?
맨날 지, 자신이 했으면서 뭘 되냐야. <laughs> 맨날 했잖아.
아, 나 수구리 안 했어.
아, 수구리 말고요, 저거. 망친 거. 어, 좋아!
아, 노르마 찍으려 했는데.
어.
저 누렌이의 라스트 카드는 뭘까?
별거 없는데요? 안 패고서, 안 뺏어가는 게 좀 별거 없음, 진짜.
아! 어?
어?
나타카에.
타타카이?
나타카에.
타타카이? 하!
나타카에.
사라바다. <laughs>
오.
환영검술! 팟캣캣! 두 장 들어! 어?
수고.
뭐.
난다코레!
오. 근데 내가 저걸 죽이러 가면 되는 거야?
왜 이 카드가 나한테 있는 거지?
글쎄, 너한테 왜 있을까?
칫!
뒤져.
죽었네.
예! 넌 뭐야? 죽어. 아, 죄송해요. 아!
어.
나 이거 왜 못 썼지? 이거 쓸 수 있는데?
글쎄, 그걸 왜 우리한테 물어보냐?
아.
수구리 초록색 머리도 귀엽다.
시카타나이. 타타카이!
미안하다. 지네.
그니까.
나세.
좀, 그래.
<laughs> 잡초.
하이.
왜 거쪽으로 왔어요? 자살하려고요?
어. 마, 내 스파 먹으라. 맛있다.
<laughs> 싹 다
맛있겠다!
마, 먹어라.
좋았다!
빨아먹는다.
맛있나?
<laughs> 싹 다 빨아드셨다.
아이, 먹어라.
싹 다 빨아드셨어.
맛있다!
가서 우승해라.
저게 바로 누살장가?
어. 마, 죽지 마라. <laughs>
히히.
마, 죽어라.
에라이씨.
쿠니, 쿠니.
안녕하세요.
스프.
안녕하세요.
인겐상. 아타치니, 레, 푸니, 푸지 해달란 레후. 푸니, 푸니. 뭐야, 나야? 아니, 왜 나한테 왜 그래? 방금 말했다.
쉐리메타.
제리메.
씨, 올, 올 보스.
맛있다.
근데 쉐리메타가 아니잖아!
이게 뭐, 뭐, 뭐 게임이야,
야!
존나 그래,
이게.
야!
씨발.
야, 쉐리메 반대해야지! 너 거짓말 할래? 이러니까 노다메가 멍청한 거야.
이거다 손나코토.
에이휴.
이게 뭔 게임이야.
에이, 스타 맛있다.
칠, 칠비 키우기 일 점 구이.
뭘 검색하,
아니, 보급소 있었단 말이야.
신이 이거 녹화 중인 거 아시죠?
괜찮아. 내 추억을 누가 몰라.
아니, 그거 지금 그거 말한 것만 해도 잡혀갈걸요?
피꾼, 내가 말한 건 삐삐 처리해줘. 아, 괜찮아. 설마 신고하겠어, 누가?
음... 제가 할게요. 내부 고발자 아시죠? <laughs>
나 그 영화 안 봤는데 재밌니?
아웃라스트에도 디엘씨 있잖아, 휘슬블로우라고.
어, 드디어 하이프가 나왔다.
아니,
<laughs> 의문의 피해자 생겼다.
<laughs>
에휴. 안 싸워, 안 싸워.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제야.
그래서 최소 세 개.
이제서야.
딱 두 장.
아니, 세 장이었어요.
아, 두 장이야. 티티, 티틱 소리 두 번 났어.
세 장 아니었어. 아, 이거 최소가 세 장이에요. 왜 그래요?
어? 그럼 세 장이네.
최소 세 장이야.
그래, 채소치 걸렸네, 씨발. 날 운이 없다.
에휴, 숫자도 못 세?
숫자를 못 세는 게 아니라 못 읽는 거 아니니?
음, 그렇겠네요.
이거 좀 아무나 저거 밟아봐.
백트랙 뭐
잠깐만, 어떤 게 내 함정이었지?
모른다.
아무도. 어?
응?
아, 백트랙.
수고 비읍.
어, 눈 뜨고 끄게 보라? 그거 고스트 변신은 아닌가?
나 백트리인 줄 몰랐는데 끝났어.
유빠티리비라 두빠티리비라.
메아케미나! 메아케미나!
아이
카이간! 오레!
코스 렛츠고 깎고 도끼도끼 코스 고 고 고 고.
깎고 토끼 토끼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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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